워싱턴 디씨에 있는 스미소니언 국립 자연사 박물관은 세계에서 가장 큰 박물관 중 하나로 일억 이천육백만 개가 넘는 유물을 소장하고 있으며 지구의 역사와 자연에 대한 다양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위치한 스미소니언 항공우주 박물관, 내셔널 갤러리와 함께 이천구 년 개봉되었던 벤 스틸러 주연의 미국 코미디 영화 박물관이 살아있다 이 위 배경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영화에 나오는 전시품 중에는 실제 워싱턴 박물관에 전시되지 않은 작품들도 있다고 합니다. 국립자연사박물관은 워싱턴에 있는 많은 다른 박물관들과 마찬가지로 입장료가 무료이며 별도로 사전에 티켓을 예약할 필요가 없어 이용이 쉽습니다. 지하철 이용 시 블루, 오렌지, 실버 라인의 경우 페더럴 트라이앵글역, 그린, 옐로우 라인의 경우 아카이브즈, 네이비 메모리얼역, 레드 라인의 경우 메트로 센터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이용하여 방문하려는 경우 박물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근처 주차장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주차장의 경우 스트리트 파킹에 비해서는 비용이 비쌀 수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킹의 경우 워싱턴에 많은 인파가 몰리는 벚꽃 시즌이나 봄방학 등을 제외한 덜 붐비는 시기에는 박물관 근처 도로에서 빈자리를 찾아 두 시간에 오 달러 정도의 저렴한 비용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워싱턴 시내 스트리트 파킹 이용 시 주차 앱을 사전에 깔아 두신다면 주차할 곳을 찾은 경우 거리에 있는 주차료 정산 기기를 이용하는 대신 앱을 이용하여 주차구역의 넘버, 차량 번호를 입력하고 신용카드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앱을 이용한 경우 혹시라도 주차료 정산 기계가 고장난 경우와 같은 곤란한 경우를 피할 수 있고 주차 위치 검색, 주차 시간 만료 전 알림, 원격 시간 연장이 가능할 뿐 아니라 주차할 차량의 위치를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박물관 내에 식당과 카페가 있고 박물관 외부 내셔널몰 곳곳에 아이스크림, 음료수 및 간단한 핫도그 등을 판매하는 푸드트럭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어서 아예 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식사를 하거나 간단한 음식을 사거나 준비해와서 박물관 근처 잔디밭이나 벤치에서 간단히 먹는 듯 합니다. 박물관은 삼 층으로 이뤄져 있는데 전시관은 이 중 일, 이 층입니다. 박물관은 크기도 크지만 무엇보다도 다른 곳에서는 쉽사리 보기 어려운 많은 전시물들이 있기에 제대로 보려면 예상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관람 시작 전 지도를 확인하여 주요 관심사를 미리 정해두고 관람하면 좋습니다. 대표적인 전시물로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다이아몬드 중 하나인 사십육 캐럿의 호프 다이아몬드, 미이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트리케라톱스, 스테고사우루스 등 유명한 공룡 화석 및 고래뼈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 별도로 살아있는 아름다운 다양한 종류의 나비를 볼 수 있는 Butterfly Pavilion 전시도 있으므로 나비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는 경우 구경해보면 좋습니다. Butterfly Pavilion의 경우 별도의 성인 팔 달러, 어린이 칠 달러의 입장료를 별도로 지불하여야 하는데 화요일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요일에 따라 관람이 제한되고 사전에 박물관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안내되어 있으므로 미리 박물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여유가 있으시면 도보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국립항공우주박물관, 내셔널 갤러리 오브 아트도 함께 둘러보시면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